과불화 화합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?
불이라는 게 불소에 나오는 불이에요.
네.
플로린이라고 하는 그런 원자인데 탄소 사슬의 이제 화학 물질에 불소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물질입니다. 원래 탄화수소 같은 경우는 탄소에 수소가 보통 붙어 있는데 그 수소를 인위적으로 불소로 바꿔서 만든 화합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과불화화합물을 영어로는 PFAS라고 불러요.
P,
PFAS.
아,
과불화화합물 안에 PFOA랑 PFOS가 그 일종의 하나의 컴파운드로 있는 거죠.
과불화 화합물을 조금 쉽게 표현하는 걸로 뭐 영원히 이제 없어지지 않는 물질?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.
네. 탄소랑 그 불소는 가장 그 강한 결합으로 알려져 있거든요.
네.
그 말인즉슨 이렇게 세상에 나오면 아니면 환경에 노출이 되면 분해가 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너무 안정적이어서 장점으로 사용되는 반면에 또 그게 또 단점으로도 이제 비춰질 수 있는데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 해가지고 포에버케미컬로 이제 불려지기도 합니다.
이제 와.